새로운 형태의 두뇌 퍼즐 게임 블록매트릭스의 일자별 게임 9월 23일자를 풀어보겠습니다. 초반에 상당히 난이도가 있습니다. 블록 크기는 9 곱하기 9입니다. 게임 시작하자마자 여덟 번째 가로줄에 전부 X가 채워져 있습니다. 먼저 큰 숫자 위주로 시작하면 첫 번째 가로줄, 여섯 번째 가로줄은 전부 블록을 채웁니다. 일곱 번째 가로줄이 최대 길이 7이고 블록 개수가 2이므로 가운데 5칸을 블록으로 채우고 양쪽 끝에도 블록으로 채웁니다. 아홉 번째 가로줄의 최대 길이가 6이므로 가운데 3칸을 블록으로 채웁니다. 그 다음에 어디를 손대야 할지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재밌는 건데요. 저도 수없이 문제를 풀었지만 이 판은 또 새로운 패턴으로 느껴지네요. 첫 번째 세로줄이 언뜻 보기에는 안 풀릴 것 같지만 자세히 생각해보면 풀 수 있습니다. 최대 크기가 3인데요. 3칸짜리 블록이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제일 위쪽 아니면 X 바로 위쪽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제일 위쪽에 3칸짜리 블록이 생기면 블록 덩어리 4개를 만들어낼 방법이 없습니다. 즉, X 바로 위쪽으로 3칸짜리 블록을 만듭니다. 그러고 나면 블록 덩어리 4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세 번째 칸과 마지막 칸에 블록이 들어가야 합니다. 이제 첫 번째 세로줄이 풀렸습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 세로줄도 똑같이 생겼습니다. 한꺼번에 진도가 많이 나갔네요. 이제부터는 조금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블록매트릭스 앱을 다운로드 받아 한번 풀어보세요. 다운로드 링크는 영상 설명에 있습니다.